안녕하세요. 주린이 본격 감정 기복 방송 티끌 주식하다의 티끌입니다. 오늘은 어, 바닥 모르고 계속 폭락하는 폭락장에서 그 중에도 될 놈은 된다, 될놈될 종목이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 중에도 과연 될 놈될이 있는가 한번 긴급 점검해 보기로 했습니다. 요즘 주식시장 연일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죠. 그 출발이 되는 게 이제 미국 증시인 것 같아요. 미국 정-, 증시가 계속 쭉쭉 빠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한국 증시도 영향을 받게 되는 거죠. 최근 그 삼 일 동안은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걱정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 우리 시간으로는 삼월 오일 새벽이고 미국 시간으로 삼월 사일 특히 많이 빠졌어요. 마이너스 이 점 일일 퍼센트 나스닥이 빠졌는데요. 사실은 그 전날도 꽤 빠졌거든요. 이틀 연속으로 이렇게 쭉쭉 빠지니까 심리적으로 타격이 꽤 컸습니다. <gasps> 마이너스 이 점 일일 퍼센트면 진짜 큰 폭으로 떨어진 거죠. 그래서 급하게 미국 증시가 왜 떨어지고 있는가 막 기사 검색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어, 금리 상승에 대한 시장의 우려를 진정시키는데 실패했다. 그래서 빠진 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앞으로 인플레 때문에 금리가 계속 상승할 거다. 금리가 상승하면 주식시장은, 어, 타격을 받을 거다. 그래서 그 우려 때문에 미리 증시가 폭락을 한 거죠. 그거를 이제 뒷받침할 이제 증거가 미국 국채 금리가 아주 계속 급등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채 금리가 올라가면은, 어, 시중 금리도 역시 같이 따라 올라가게 되는 건 자연한 수순이라고 하네요. 더불어서 경-, 백신을 맞고 이제 사람들이 경제 활동을 다시 재개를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 물가 상승이 일어날 것이다. 어, 그걸 또 미리 예, 음, 예측을 해서 그 불안감이 지금 증시에 반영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금리가 상승할 거다. 앞으로 물가가 오를 거다. 여기에 대한 불안감이 지금 반영이 돼서 주가가 쭉쭉 하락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미국 나스닥 백에 투자하고 있는 이티에프 역시 내려갈 수밖에 없죠. 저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그 구월, 삼월 오일 장 마감할 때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퍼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어, 미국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한 거에 비하면 그래도 나름 선방한 거지만, 어, 주가가 육만 이천팔백사십오 원인 걸 보고 깜짝 놀란 게, 제가 작년 십이월 십 며칠 날 이 미국 나스닥 백 이티에프에 들어갔는데 그때 몇 번 분할 매수를 해서 평단가가 한 육만 천 원대였거든요. 그러다가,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만 팔천 원 막 이렇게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육만 이천 원대로 내려왔다라는 얘기가 어, 올해 상승분을 미국 나스닥이 다 반납했다라는 얘기가 들리던데, 어, 이 이티에프를 봐도 수긍이 되더라고요. 제 평단가까지 내려오는 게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제 평당, 평단가보다 더 내려갔을 때 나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어, 진지하게 고민을 시작하게 되는 계기도 됐습니다. 코스피 역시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아서 삼월 오일 날, 어, 마이너스 영 점 오칠 퍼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코스피는 조금 흥미로운 게 오전에는 정말 무섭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주가가 삼천선이 붕괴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오후 들어서 갑자기 쭉 상승을 하더니 삼천이십육 포인트까지 회복을 한 겁니다. 이거는 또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우리 시장은 왜 오후 들어서 이렇게 다시 회복이 됐을까? 그런데 코스피 최근 한 달간의 흐름을 살펴보면은 좀 되게 지루한 조정을 진행을 하고 있기는 해요. 이십일선과 육십 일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 올랐다가 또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지루한 조정을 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흥미롭게도 미국 나스닥의 흐름과 코스피 흐름이 조금 달랐어요. 똑같이 이월 일일부터 지금까지 흐름을 살펴보면 나스닥은 아주 꽤 가파르게, 한 코스피에 비하면 꽤 가파르게 올랐다가 아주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는데, 코스피는 나스닥에 비하면 그래도 차분한 조정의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죠. 어, 근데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지수가, 코스피 지수가 천천히 안정적으로 움직이고 있을 때는 개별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된다. 이때는 K자 흐름을 보이게 되는데 올라갈 놈은 올라가고 내려갈 놈은 내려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똘똘한 종목을 선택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델놈델을 고르는 게 되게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주식이 크게 빠진 삼월 오일 날 내가 보유한 종목들의 종가 상태는 어떤가? 과연 나는 될놈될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봤습니다. 우선 저의 투자 비중이 가장 큰 삼성전자 우선주, 어, 삼월 오일 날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오, 꽤 많이 빠졌죠. 그런데 삼성전자 우선주에 대한 저의 믿음은 확고해요. 그거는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어, 어떤 분들은 오월만 되면 삼성전자 우선주는 날아간다, 삼성전자는 날아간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지금 이렇게 빠진 날은 thank you인 거죠. <laughs> 줍줍하기 아주 좋은 날인 거죠. 그래서 저는 이날 여섯 주를 추가로 줍줍했습니다. 또 저 두 시 반 이후에 들어가서요. 칠만 이천이백 원에 여섯 주를 모두 샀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좋았어요.
반면 대한항공은 이날, 어, 삼성전자 우선주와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아, 대한항공. 하지만 저는 대한항공은 줍줍하지 않았어요. 지금 대한항공은 유상증자 그 신청 기간이었잖아요. 삼월, 아, 삼월 사일과 오일. 그래서 저는 유상증자 신청을 하고 차분하게 대기 중입니다. 대한항공 유상증자 상장일이 삼월 이십, 이십 며칠이라고 저 들었는데 정확한 날짜는 기억하고 있지 않지만 어쨌든 삼월 이십구일인가? 이십이일인가? 그날 이제 유상증자가 상장이 되면은 이제 본격적인 대한항공의 주가가 딱 결정이 되겠죠. 그때부터 이제 쭉 지켜봐야 해서 오늘 대한항공이 많이 빠졌지만은 일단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자, 이번엔 기아차. 제가 최근에 들어갔는데요. 세상에 깜짝 놀랐어요. 오전에 분명히 기아차도 쭉쭉 빠지는 걸 봤거든요. 그래서 에이, 기아차도 빠지는구나 하고 좀 실망을 했는데 세상에 장 마감할 때 봤더니 이천사백 원이나 상승한 거예요. 삼 점 영오 퍼센트 상승. 허, 깜짝 놀랐습니다. 특히 열두 시 이후에 아주 급등을 했는데요. 기사 검색을 해봐도 기아차가 이렇게 갑자기 급등할 이유를 저는 발견을 못했어요. 하지만 어쨌든 오늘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델놈델은 바로 기아차였습니다. 헉, 여러분, 기아차가 삼월 오일 열두 시 이후에 이렇게 급등한 이유 알고 <laughs> 계시면 저 좀 알려주세요. 대체 얘 왜 이랬나? 어, 어쨌든 아주 흐뭇했어요. 뿌듯했습니다. 어, 나도 될놈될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구나. <laughs> 그런 안심? 어, 물론 삼성전자 우선주가 빠져서도 기뻤지만은 기아차가 상승한 것도 정말 기뻤어요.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 세 가지도 하나씩 살펴봤는데요. 어, 우선 저는 이차전지는 타이거, 어, 이차전지 케이뉴딜을 가지고 있는데요. 오, 영 점 사삼 퍼센트 하락했지만, 어, 그래도 나름 선방했어요. 역시 이 이티에프도 오전 중에는 쭉 빠졌다가 오후 들어서 쭉, 어, 하락폭을, 어, 따라잡았어요. 이 정도면은 선방했다. 그래서 이차전지 이 케이뉴딜 이티에프도 나름 델롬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또 한편으로는 최근에 이차전지가 너무 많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상승은 좀 승이 안 찬다 <laughs> 싶지만, 어, 그래도 다른 게 크게 빠질 때 조금 빠지는 것도 기특하다. 이렇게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티에프 중에 또 하나 타이거 탑텐. 그쵸. 얘는 뭐 코스피가 그만큼 빠졌으니까 빠지는 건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마이너스 영 점 구 퍼센트면 선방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다독다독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세 번째 이티에프, 바로 파이브지 테크인데요. 오, 얘가 의외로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laughs> 일 점 이칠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 어, 사실 제가 이 파이브지 이티에프 좀 눈을 세모로 뜨고 쳐다보고 <laughs> 있었거든요. 요새 너무 많이 빠져서. 어, 그랬는데 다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빠진 날, 삼월 오일 날 폭락장에서 상승한 거 보고 좀 마음에, 음, 위안을 받았어요. <laughs> 그래, 너도 내가 앞으로 계속 믿을게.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급락, 이번 주에 급락장을 거치면서 느낀 점이 역시 있었어요. 장기적인 관점을 지니면 급락장을 크게 두려워할 필요 없다. 내가, 어, 믿고 있는 상승을 확신하고 있는 종목을 가지고 있으면은 급락장에서는 줍줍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이런 마인드 컨트롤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역시 급락장에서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상승 확신하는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것이, 어, 주식하는 저의 심신 안정에 참 도움이 된다. 그거를 다시 한번 느끼는 계기가 됐어요. 또 하나, 오후에 제가, 음, 낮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기사를 하나 찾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중국이 부양책 축소를 발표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파로 중국 증시가, 음, 내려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경기 부양책 축소로 상하이 지수가 영 점 영 퍼센트, 영사 퍼센트 빠졌다 이런 기사가 났더라고요. 저는 미국의 금리는 상승한다고 하지, 중국은 경기 부양책을 축소한다고 하지, 앞으로 주식시장은 계속 우울할라나? 계속 빠질라나? 어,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돼? 대응을 해야 되지? 뭐 이런 생각이 복잡하게 왔다 갔다 했는데요. 뜻밖에도 어떤 유튜브 분께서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삼월 오일 날 우리나라 한국 증시가 오전에 그렇게 쭉쭉 빠지다가 오후 들어서 반등을 한 것이 바로 이 중국의 경기 부양책 축소의 영-, 축소 발표의 영향이라는 거예요. 어? 중국이 경기 부양책 축소했는데 왜 우리 코스피는, 어, 상승을 하지? 좀 이상했어요. 이해가 잘 안 갔는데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 어, 그 얘기를 하신 분은 그 보다 자세한 설명은 안 하고 그냥 지나가듯이 얘기하셔가지고, 근데 저는 그게 귀에 탁 꽂혔거든요. 저, 중국이 경기 부양책을 축소했는데 왜 우리 코스피는 그 급락하다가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었을까? 그 연관관계를 알고 계시는 분은 <laughs> 저한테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주린이인 저는 이런 폭락장을 보면은, 어, 심장이 떨려서, 어, 이 멘탈을 부여잡고 평정심을 찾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도 저랑 비슷하시죠? <laughs> 폭락장에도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멘탈 잘 부여잡고, 음, 이 힘든 시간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저도 모두 성투해요.